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 나올 질문, 다음 시즌 언제 해요? 자, 그래서 좀 미리 말씀드리자면 한 시즌 오픈 일주일 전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본 서버 마지막 패치 일주일 정도 할 예정인데, 이번 패치가 가장 큰 게 세트한테 투사 시너지가 생겨서 덱들이 변화가 많다입니다. 그리고 이상현상을 두 번 고를 수 있다. 이 두 가지 정도를 확실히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반군이에요. 반군의 세트랑 같이 세비카를 섞는 느낌으로 상징 없이 많이 하더라고요. 이 투사 시너지가 생긴 것 때문에 투사 관련된 덱들이 다 좋아졌는데, 뭐 난동꾼 투사라는 것도 생겼고, 정복 투사, 가족 투사, 투사 형태 전환자, 그냥 다 투사 쪽이 좋습니다. 지금은 난동꾼 잘 나왔으니까 그쪽 한번 보면서 가면 될 것 같고요. 난동꾼 페어까지 다 잡혔습니다. 이러면 이제 난동꾼 쪽을 좀 보면서 가는 거고, 근데 누누는 좀 팔고 나머지를 잡아놔도 돼요. 난동꾼 쪽을 보더라도 당장 누누가 들어가기는 자리가 없습니다. 어쨌든 빌드업은 난동꾼의 딜러 쪽으로 가야 되니까 누누를 쓰려면 4 난동꾼 들어갈 때 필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팔고 드레이븐도 잡아놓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방랑하는 조련사를 지금 메타는 무조건 가야 돼요. 자, 전리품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번엔 전리품 넘어가겠습니다. 자, 투사 떴습니다. 자, 이거 제가 할 말이 좀 많은데 그렇게 좋아하는 전리품을 건너뛰고 이걸 먹은 이유가 있어요. 자, 이거 레벨업 하면은 드레이븐 들어갔을 때 투사 받을 수 있고, 그럼 투사 받는 김에 정복자 스택도 좀 노리면서 가겠습니다. 난동꾼을 우선 뺄게요. 아, <laughs> 정복자 먹으려고 했더니 한 마리도 없습니다. 자, 우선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자, 제가 전리품을 패스하고 상징 쪽을 먹은 이유가 이번에 이상현상이 두 개 생겼잖아요. 이제 상징 한 개 먹었을 때 상징 한 개 더 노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명함 뽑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에요. 상징에 따라서 이제 명함을 노리는 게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일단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명함을 딱히 노릴 것 같진 않습니다. 자동기계를 가든 투사를 가든 얘네들은 상징이 더 필요 없이 6시너지, 8시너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명함을 굳이 노리진 않을 거고요. 웬만하면 자동기계보다는 투사 쪽으로 가는 게 좋고, 근데 자동기계도 지금 현재 1tier예요. 그러니까 투사랑 같이 나온 게 아니었다면 자동기계를 했을 겁니다. 자, 2연승 좋습니다. 자, 일단 연승을 좀 노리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건 레벨업하고 레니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다 정리를 하고요.
자, 레벨업하고 레니 집어넣겠습니다. 자, 최후의 속삭임을 주는 것도 가능하긴 한데 어차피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우르곳이 들어가니까 이번 판은 최후의 속삭임을 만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코그모를 잡아놓는다. 자, 트런들 어차피 갖다 버릴 거기 때문에 이 코그모 잡아놓겠습니다. 자, 우선 투사를 할 때는 아이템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좀 BF를 많이 들고 오는 게 좋아요. 제일 좋은 아이템이 스테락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벨트를 하나 준비를 해놓고요. 그리고 이번에 팔투사가 너프를 먹었어요. 자, 팔투사가 너프를 먹은 이유는 세트한테 투사 시너지가 생기면서 상징 한 개만 있어도 팔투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태불망을 그냥 만들어버리고요. 원래 파우더 쓸 때는 태불망 필요 없습니다. 근데 지금 만들 아이템이 없어서 그래요. 졌네요, 근데 이게 팔투사가 너프 먹기 전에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팔투사를 완성하면 무조건 1등 할 수 있다, 그런 시너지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너프까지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완성하는 그게 쉬워졌기 때문에 너프를 시킨 거지 뭐 되게 좋은 건 아닙니다. 자, 이러면 이제 빌드업 정복자로 바꾸는 게 좋아요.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잘 기억해 주세요. 투사는 빌드업 할 때 가족 투사, 정복자 투사 이게 제일 좋습니다. 자, 태불망 이제 스웨인한테 넘기고요. 이렇게 정복자로 쓰다가 스택을 적당히 먹은 다음에 혹은 이제 유닛들이 다 대체할 수 있는 게 나왔을 때 정복자 내리면서 6투사, 8투사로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조합 자체는 되게 쉬워요. 상징이 없어도 할 수 있고요. 자, 우리가 연승이 끊기긴 했지만 지금 4 정복자 들어간 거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받으면 이거 100stack 쌓는 게 쉬워가지고 하급 챔피언 복제기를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갱플랭크 2성도 그냥 공짜로 얻는 거나 마찬가지다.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자, 나머지 또 정리하고요. 다음 턴에 사투사 들어가면 됩니다. 어쨌든 이번 판이 일단 운이 좋긴 좋았어요. 투사 시너지를 받긴 받은 거니까. 근데 우리가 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거는 지금 상징 관련된 것들은 너무나 좋다. 저는 웬만하면 그 증강도 나오면 무조건 먹을 겁니다. 자, 템이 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괜찮습니다. 제가 또 지팡이를 가지고 오지 않은 이유가 지금 딱 나왔어요. 구인수는 딱 이런 상황에서 만드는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때. 자, 문제는 지금 연운 두 개랑 장갑인데 일단 정의의 손길이 그렇게 좋은 아이템 아니고 블루 같은 경우도 투사한테 쓸만한 유닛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만들자면 정손 아니면 재조합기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정의의 손길이 나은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건 정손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손이 이제 좋은 아이템까지는 아니고 그냥 약간 피바라기 대체한다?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복자 빌드업이기 때문에 좀 당장 센 거 먹는 게 좋고, 아니면 투사 상징을 한 개 더 먹어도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 돌려봐도 됩니다. 프리즘 공급도 당장 센 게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아, 이거 먹을 게 없네요. 근데 투자로 가는 것도 괜찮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럼 계속 중간에 reroll 돌리면서 갈 수 있으니까 갱플랭크 삼성도 노릴 수 있고요. 조합 맞추는 것도 쉬워요. 저는 애초에 그냥 투자가 엄청 좋은 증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자, 그럼 천천히 하겠습니다. 70원 유지하면서 갈게요. 자, 투자는 70원 웬만하면 유지하는 게 좋은데 꼭 유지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조합이 지금 완성이 안 되어 있으면 70원 일단 깨고 완성부터 시켜야 돼요. 그 다음에 70원을 다시 모으는 겁니다. 이번에는 지금 4정복 4투사 지금 완성이 돼서 천천히 하면 돼요. 자, 일단 상황 진짜 제가 볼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복자가 빨리 나온 게 큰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무료 새로 고침만 계속 돌리면서 가겠습니다.
어때?
자, 갱플랭크 떴고요. 이러면 이제 갱플 집어넣어주고 갱플 이성 붙으면 그때 이제 드레이븐한테 있는 아이템을 넘겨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핵심 아이템은 일단 제일 좋은 거는 갱플랭크한테 구인수 인피, 그 다음에 이제 바이한테 스테락, 피바, 거결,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이제 다 완성하면서 가는 게 어려우니까 한쪽 방향성을 빨리 완성시키는 게 좋아요. 피바, 거결이든 구인수, 인피든. 근데 웬만하면 이제 구인수, 인피 쪽이 갱플랭크보단 드레이븐이 나와 있을 확률이 크니까 더 좋습니다. 자, 일단 탐색해보니까 투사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쨌든 정의의 손길을 만들었기 때문에 인피 각을 하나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장갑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4원짜리 망토도 괜찮았어요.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원숭이. 이거는 원숭이 보고서 어떻게 할지 결정하는 게 좋아요. 야, 돈도 준 것 같고요. 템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좀 실속이 없네요. 자, 이러면 최후의 속삭임 하나 가고, 야, 정손이 이게 또 찬정손이면 얘기가 좀 다릅니다. 찬정손으로 갈게요. 근데 지금은 어떤 걸 찬템으로 바꾸든 별로 상관이 없었고, 야, 레벨업까지 빨리 했으면 좋았습니다. 근데 이겼으면 됐어요. 확실히 찬정손 들어가니까 딜이 달라요. <laughs> 엄청 셉니다. 자, 지금 잡아놓은 유닛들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7레벨 때 잠깐 쓸만한 유닛들 잡아둔 거예요.
어때? 희생은 불가피한.
자, 70원 지금 돈 많으니까 자, 무료 reroll 돌리면서 자,
모험이 날 부르네요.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로리스가 붙었는데 이러면 로리스를 쓰겠습니다. 자, 지금 대체할 유닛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6투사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4정복에 4투사 그리고 감시자를 이성을 붙여버린 거예요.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투사 6개 다 있었으면 로리스 안 붙였습니다. 자, 나머지 아이템은 이제 마지막까지 본 다음에 좀 결정을 내릴게요. BF가 되게 많이 필요한데 진짜 BF가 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 근데 드레이븐이 또 되게 세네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셉니다.
모데카이저? 근데 정복자는요, 정복자 문장이 있는 거 아니면 어렵습니다.
집에 가고 싶지?
그래서 모데카이저 좀 아쉽지만 이거는 어차피 못 쓸 것 같고요. 뭐 아니면 이성이 진짜 빠르면 그때는 약간 6투사에다가 어쨌든 8투사만 가면 되니까 나머지 자리에 쓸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불가피한
그래서 모데카이저 들고는 있겠습니다.
나한 충성을 맹세했어야지.
아니 아이템 왜 이래? 자, 일단 8레벨 찍고요.
자운이 미래다.
자, 6투사 됐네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자, 그러면 이제 필요 없는 것도 하나씩 빼주면서 6투사 맞춰주고 일단 6투사 4 정복자로 가겠습니다.
피 좀 보겠다 이거야?
자, 렐이랑 로리스가 제일 뺄만했어요. 자, 템 이러면 이제 수은 하나에다가 워모그 갈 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데카이저를 결국에 버릴 거기 때문에 모데카이저 근본 아이템인 수은 장식띠가 별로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제가 왜 만들었냐면 바이한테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생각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필요 없으면 재조합기 돌려도 돼요. 황금알? 야, 이건 황금알인데요? 자, 황금알 가겠습니다. 이거 지금 피도 많고 우리가 약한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성 다 붙여보겠습니다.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자, 갱플 붙었고요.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스웨인도 삼성 나옵니다.
패전구간
제이스 잡아야 되고
희생은 불가피한.
좀만 더 바이까지 완벽해요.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자, 그러면 바이가 붙었으니까 이거 찬정손을 이제 바이한테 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연운, 지팡이, 망토 이거 한번 어떻게 돌릴지 지금부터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지팡이랑 연운이 더 이상 필요가 없잖아요.
어디 해보시지.
대천사를 만들어서 스웨인을 우선 줄게요. 그게 맞아 보입니다. 자, 유닛도 잘 나왔습니다. 황금알 깨기 딱 좋아요. 근데 최종 조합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형태 전환자가 4개가 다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8투사 떴네요. BF 나왔고, 오, 완벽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복자 2개 내리면 끝난다. 자, 끝났습니다. 수은 넘기고요. 대천사 그냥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9레벨 가서 제이스 들어가면 조합 완성입니다. 이번 판은 황금알 먹을 수 있다 보니까 황금알은 전략가 왕관을 주기 때문에 앨리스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상징이 아예 없을 때는 6투사 4형전, 상징이 있을 때는 4형전 자리가 원래는 없다. 뭐야, 근데 왜 져? 이거 엄청 센 건데 졌습니다. 자, 우르곳이면서 장갑이었기 때문에 이거 갖고 왔고요.
자, 이성 붙었고, 자, 이거는 근데 결국에는 황금알을 깰 수밖에 없는 게 뭐 8번 다 지면은 못 깨겠지만 8번 다 질 리가 없어요. 이제 이상현상 어떻게 고를지만 좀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상현상 같은 경우는 당연히 바이한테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상현상 가기 전에는 바이를 한 마리라도 찾아 놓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못 찾았다. 그럼 이제 갱플랭크나 아니면 다른 투사를 준다거나 혹은 지금 제이스 나와 있으니까 제이스를 준다거나 그런 느낌을 보셔야 돼요. 자, 바이한테 좋은 거. 바이는 탱커 쪽이나 아니 bruiser 쪽 다 좋아요. 약자 도력 필요 없고. 어? 강타자? 강타자가 이번에 또 버프를 먹었어요. 자, 스웨인 체력도 높고 먹을 <laughs> 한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원래 8조사 덱이기 때문에 스웨인한테 이상현상을 주면 안 돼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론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체력이 워낙에 높아가지고 삼성에다가 보통은 스웨인 삼성을 잘 안 보기 때문에 이거 먹을 일 없습니다. 어? 야, 스카가 사라졌는데요? 뭐야? 아니, 스웨인 미쳤습니다. 평타 한 방에 다 잡았어요. <laughs> 잠깐, 딜이 1등입니다. 잘 먹었는데요? 야, 여기 스카 2성 아니고 3성입니다. 풀템 들어간 삼성. 아, 이게 좀 평범한 판이라서 좀 아쉬웠는데 좋은데요? 강타자 스웨인 하나 건졌습니다.
학살은 계속된다.
이거 9레벨 바로 가도 돼요. 강타자 스웨인 때문에 지금 약간 도파민 폭발했습니다. 자, 이거는 도장 하나 주면 될 것 같고요. 자, 4턴 남았는데 4턴은 4번 다 져도 깰 수 있으니까 9레벨만 찍고 뭐 돈은 그냥 계속 모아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스웨인 미쳤어요. 되게 셉니다. 그냥 평타 한 번이면 거의 빈사 상태 아니면 죽입니다. 졌네 근데. 자, 무료 reroll만 좀 돌려볼게요.
최고의 중심은 시민이야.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너를 보았지.
멜?
난 내 방식대로 해.
자, 형태 전환자도 이번에 4시너지에서 3시너지, 그러니까 3시너지도 쓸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데, 자, 멜 나왔으면은 이거 제이스보다 멜 쓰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다른 5코스트 유닛은 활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확실히 세긴 세요. 스웨인 미쳤습니다. 자, 여기도 벤더 터졌습니다. 여러분, 이거 강타자 나오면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웬만한 상황에서 뭔가 먹을 것 같습니다. 되게 좋아요.
메다르다 가문의
자, 갱플 삼성은 별로 필요가 없고, 자, 이거 매일 쓰겠습니다. 자, 매일 쓰면서 10레벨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제가 여기 문도가 여기 있어가지고 일부러 스웨인 앞에 놔뒀습니다. 자, 문도 터졌어요. 누노 삼성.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laughs> 여러분 이거 여기 지금 죽은 것 같거든요? 여기 엄청나게 센 곳이에요. 황금알도 심지어 안 터졌습니다. 자, 바이캐리기 때문에 집행자 문장 하나 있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난폭한 발톱은 인피나 복원 같은 게 있을 때가 좋아요. 없으니까 패스. 슈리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좋은 것도 아니지만 이번에 그냥 얼추 먹으면 돼요. 저는 바이 쓸 때는 방벽이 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템이 살짝 애매한데 일단 스웨인템 빼보겠습니다. 자, 집행자를 멜한테 주고, 근데 이게 스웨인한테는 강타자 때문에 체력이 어쨌든 높아야 되니까 워모그는 확정. 태블망이랑 저녁갑주가 체력이 높네요. 이거 주고요. 나머지 지팡이 아이템을 멜한테 주고 별로 일을 못한다 싶으면 재조합기로 돌려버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한테 계속 졌었거든요. 근데 뭔가 이번에도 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제가 볼 때는 질 건 아닌 것 같은데 배치 때문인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배치 때문이라도 좀 지는 게 어이가 없긴 합니다. 황금알도 터졌고 신기하네요. 자, 10레벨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10레벨 가도 돼요. 물론 우리가 지금 이성작도 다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한 것도 맞긴 합니다.
펀치맛 좀 봐라. 거짓말을 밝혀라.
그러니까 약하다기보다는 지금 우리가 완성할 수 있는 거에 비해선 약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제가 볼 때 얼추 상대방들이랑 비슷비슷한데 이것도 좋네요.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
아니네. 멜이 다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이번 판에 좀 해보면서 느낀 거는 일단 투사가 다양한 덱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는 맞지만 덱 파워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압도적으로 센 것까지는 아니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이거 도장 하나 가겠습니다. 어차피 5코 많이 쓸 거니까. 자, 앨리스 집어넣고요. 지금 근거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포탑은 뒤로 빼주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좀 죽어주셔야겠어.
그러니까 제이스 포탑을 이제 공속 버프로 활용하는 거예요. 도장은 일단 앨리스 주도록 하고요. 근접 유닛이 너무 많아요. 야, 이렇게 했는데도 바이올렛이 놀고 있습니다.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제이스는 앞으로 쓸 수는 절대 없다는 뜻이고요. 워윅 같은 경우는 자리가 좀 애매하긴 해요. 여기서 워윅을 쓸 거면 앨리스, 제이스 빼고, 그러니까 형태의 전환자를 빼고 쓰면 되긴 합니다. 근데 이번 판은 스웨인이 너무 셉니다. 바이도 딜이 잘 나오긴 했습니다. 스웨인 시너지 안 빼는 게 맞아 보여요.
진보는 나의 힘.
여기도 세거든요. 강타자가 제 생각엔 여기한테 좀 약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한방 딜이 되게 세가지고 스웨인이 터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
자, 일단 이긴 했는데 좀 간당간당했어요. 그죠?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워익 팔고 돌려서 이성을 빨리 붙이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자, 워익 버릴게요. 이거 전투 구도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당간당하다는 거는 이제 배치 차이가 좀 크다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은 우선 조이를 멀리 보내면서 우리 갱플랭크를 먼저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조이 스킬이 그렇습니다. 멀리는 이제 적한테 궁이 이렇게 튀니까 그걸 활용해 준 거고요. 그래도 이겼다. 아, 근데 이것도 간당간당했어요. 자, 템은 딱히 뭐 먹을 게 없습니다. 템 딱히 필요 없기 때문에 일단 들고 와봤습니다. 집행자 문장을 그냥 만들어버리고 제이스 빼고 집행자를 한 마리 쓴다. 뭐 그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집행자 4개 들어가는 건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상태로 못 이기면 케이틀린 나오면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거 스웨인 사이드로 빼요. 왼쪽 상대방 딜러 근처 쪽으로. <laughs> 이거 근데 뭔가 좋은 그림 나올 것 같습니다. 쓰고 잡았고 <laughs> 잡았고. 야, 스웨인이 다 잡았어요. 이 사람 지금 스웨인 강타자인 거 아마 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스웨인 강타자를 먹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와, 오랜만에 진짜 좀 재밌는 게임 했습니다. 오늘은 뭐 투사보다는 강타자 스웨인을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